아, 참. 대체 왜 이런 꿈을 꾼 거지?
폴랄라, 무슨 일 있었어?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꿈에 엄청 많은 별이 나오지 뭐야? 그런데 그 별들이 다 하늘에서 쏟아져 내렸어.
음,
아, 로라, 나 그 꿈이 뭔지 알 것 같아, 폴랄라. 뭔데? 뭔데? 바로 폴랄라가 별사탕을 왕창 먹을 거라는 뜻이지.
에이, 짜로 뭐야? 어? 반짝반짝 성경책이다. 얘들아, 오늘 성경에도 꿈을 꾼 왕이 나온대. 어떤 꿈을 꿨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
궁금해, 궁금해.
자, 그럼 우리 함께 키맨을 불러보자. 하나, 둘, 셋! 키맨!
키맨!
안녕 얘들아, 드디어 왔구나. 일주일 동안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자, 그럼 오늘도 재미있는 말씀을 함께 들으러 가볼까? 어서 가자.
꿈을 해석한 다니엘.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왕은 그 꿈이 무엇을 뜻하는지 궁금했어요. 그때 다니엘이 왕의 꿈을 해석해 주었어요. 왕이시여, 이 꿈은 앞으로 왕께 일어날 일을 알려주는 꿈입니다. 왕이 큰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 신상이 왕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은 매우 크고 반짝반짝 빛나며 그 모습이 무시무시하였습니다. 그 신상의 머리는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고 그 종아리는 쇠고 그 발은 쇠와 진흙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돌 하나가 날아오더니 신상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습니다. 그러자 신상이 다 부서져 날아가 버렸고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것이 왕께서 꾼 꿈의 내용입니다.
제가 이제 그 꿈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왕이시여, 하늘의 하나님께서 왕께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주셨습니다. 사람과 들짐승과 새들을 왕의 손에 넘겨주셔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왕이 바로 금으로 된 머리이십니다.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뒤에 놋쇠로 된 셋째 나라가 온 세계를 다스릴 것입니다. 또한 넷째 나라는 쇠처럼 강해서 다른 나라를 으깨고 부서뜨릴 것입니다. 신상의 발가락의 일부는 진흙이고 일부는 쇠였던 것처럼 그 나라가 나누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일부는 강하고 일부는 쉽게 부서질 것입니다. 갑자기 날아 들어온 돌이 신상을 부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잠깐! It's Kimen time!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악한 것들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신다고 해. 우리 예수님 정말 멋지지? 너희는 멋진 예수님을 믿니? 어, 역시 멋진 믿음의 예꼬클럽 친구들이구나. 좋아! 그럼 남은 이야기를 더 들어볼까?
세상의 여러 나라는 결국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가 올 것입니다. 이 꿈에 대하여 제가 드린 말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세우실 영원한 나라가 올 것이라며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해 주었어요.
아무도 해석하지 못했던 왕의 꿈을 한 번에 해석한 다니엘. 우와, 정말 멋져. 다니엘이 꿈을 해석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신 하나님이 더 멋져.
맞아, 맞아. 다니엘의 해석처럼 아무리 힘센 나라도 결국엔 모두 사라지니까 하나님 나라가 최고라고.
<laughs> 세롬이 누나, 볼랄라, 얼른 우리 말씀 더 들어보자.
좋아! 그럼 우리 말씀 준비송을 부르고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을 큰 소리로 불러보자. 준비됐지?
하나, 둘, 셋. 두 눈은 반짝반짝, 두 귀는 쫑긋쫑긋, 두 손은 무릎 위에, 입술은 씩씩. 즐거운 말씀 시간 들을 준비됐나요? 함께 불러봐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커다란 신상이 우리 말씀에서 나왔어요. 이 신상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개 나라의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 왕들을 장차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 나라를 꽝 하고 없애신다고 했는데 이 나라를 어떻게 없애셨는지 한번 맞춰볼까요? 자, 밍. 벌이 한 마리 날아들어서 꽝! 하고 이 나라를 무너뜨렸을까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바로 이 나라를 무너뜨릴 만한 쿵, 쿵, 쿵. 어? 티라노다! 티라노가 와가지고 쾅 하고 이 나라들을 무너뜨렸을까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뭐가 날아온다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뭐가 날아왔을까? 저기 멀리서 슈 쾅 하고 어? 수박이 날아왔네요? 수박이 날아와서 나라들을 무너뜨린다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는 돌이, 커다란 돌이 날아와서 이 나라를 무너뜨린다 그랬는데 그건 바로 예수님을 뜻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장차 오셔서 이 나라들을 무너뜨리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천 년 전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셨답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 걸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먼저 마음으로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을 달라고 기도했었죠. 그렇게 성령을 받고 기다리려고 해도 우리 마음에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그 약속이 어, 음, 확실히 믿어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약속을 해주신 게 오늘 이 왕들을 무너뜨리신다고 한 거예요. 이걸 예수님께서 실제로 오셔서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는 하늘로 올라간 그대로 다시 내려올 거야 하셨던 말씀도 우리가 아, 예수님이 진짜로 하시는 분이시구나 하면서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우리가 성탄절을 앞두고 예수님을 다시 한번 축하하는 어린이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을 잘 믿고 힘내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기를 전도사님은 축복할게요. 그럼 우리 오늘은 예수님 예수님께서 성탄절에 오심을 믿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하면서 다 같이 기도해 볼게요. 기도손 아멘. 눈은 감고 무릎은 꿇고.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에게 오셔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주셨음을 믿습니다. 앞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생일을 매년 축하하면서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